안녕하시다예, 실시간 켰습니다. 역시 우리 심의 아리. 에? 아리가 일 등인데 쇼? 아, 그게, 이게 자기 챗이 먼저 뜨는 경우도 있거든요. 구슬님, 제가 자기 챗이 먼저 뜨는 경우도 있다고 했죠. 당신이 보는 것보다 사회자인 제가 더 확실하다고요. 사과 안 하세요? 그냥 님 차단이요. 저건 더실에서 보는 속마음? 안녕하세요. 역시 아래는 친절하다니까. 아, 이상한 속마음도 보이네. 그냥 없어졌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What the? 아니야. 오, 이젠 안 보이네. <laughs> 히, 기분도 좋은 이 액계 경매할게요. 기분 금액은 삼천 원입니다. 그럼 시작! 오, 만원 나왔습니다. 아, 용돈이 천만 원. 와, 일억! 헐, 카운트 됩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주디님 낙찰 돈이란 주소 보내주세요.
어디 보자, 구독자가 열 명? 아, 전 끌리는 분만 받아요. 구독자가 헉, 십만? 당연히되죠. 너무 존경해요. 응, 난 십일여야. 엄, 다들 구독자가 라벤더 진주님 받을게요. 난 십일여야. 에? 난 윤찬디? 허, 저 아니거든요? 엥? 전 윤차하고 있었는데요? 아, 저도 염차한 건 죄송한데 오해하셨으니 사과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도 용서해드릴게요. 죄송하니까 다음부터 받을게요. 난 십일여야. 응, 응, 당연히 알지. 그럼, 그럼, 안녕하세요. 주디, 아니, 다혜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아, 그게 나 아프거든. 학교에서 조퇴거든, 아파서. 나 열나서, 하하. 아, 아, 아니거든? 아씨, 몰라, 튈까? 음, 나 끌게. 아, 진짜 튀기 잘했네. 들킬 뻔했네. 나 해킹범인지. 엥? 뭐야, 시간 안 꺼졌네? 네, 죄송합니다. 로그아웃 중. 와, 다시 왔어요. 그러니까, 나도 이제 유명하나봐. 해킹도 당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안짤 아기예요. 저는 쪼꼬미입니다. 저는 천재아기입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이입니다. 이 곱하기 삼은 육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아요. Dangerous입니다. 헤헤. 언니 두 명 있어요. 첫째 언니는 저예고, 둘째 언니는 다린이에요. 네, 저희 언니 폰으로 실시간 켰어요. 쪼꼬미야, 언니 폰 어딨어? 여기 있죠? 얘가 실시간 끼고 있어. 에휴, 여러분, 혹시 제가 장난쳤나요? 다 아이스크림집 오픈합니다. 많이 오세요. 구독자 적은 분만. 빈님 구독자가 두 명? 오케이. 네, 이천오백 원입니다. 구독자가 삼천? 네네, 일만 원입니다. 다고는 원래 비싸요. 다고는 원래 비싸요. 구독자가 영 명? 네, 다 오셨어요. 천 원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저 다람다람 폰 찾았어요. 에? 전 돈 주고 샀는데요? 크크, 부끄럽다. 문제? 네, 자신 있어요. 일단 찍자. 가격은 삼천오백 원이고 표지 그림은 다람쥐이고 제작자 이름은 이다람입니다. 헐, 이게 맞다고? 제가 맞잖아요. 네, 사과 다 받을게요. 전 이만 끌게요. 큰 목소리를. 안녕하세요, 다린입니다.
아, 오늘 기분이 좀 안 좋아서 까먹었어요. 네. 어, 어떡하지? 아, 기억의 펀치. 언니, 나 계정 해킹당했어. 가자요. 어, 어? 이름이 뭔데? 다린이야. 설마. 너 구독자 몇 명이야? 천구백육 명. 헐, 다린아, 미안. 내가 너 해킹했어. 뭐? 괜찮아. 그 대신 치킨 사줘. 알았어. 두 마리 사시, 시킬게. 치킨 시키고 로그아웃 중. 흑, 내